안녕하세요. 식품과 혁신이 만나는 곳 국가식품클러스터의 소스산업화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스산업화센터는 식품산업의 새로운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곳인데요. 소스 산업화 지원을 통한 농식품 산업의 활로 개척을 위하여 조성되었습니다. 이곳에는 소스 제조에 특화된 생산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위생적이고 안전한 식품 생산을 위해 원자료의 하차부터 생산까지 단계별로 원스톱 공정을 거칠 수 있게 설비되어 있는데요. 슬라이서와 믹서, 세척기 등을 거쳐 소스 재료를 데이터화된 레시피에 맞춰 정확한 양을 계량해 소스를 고압 고열로 끓일 수 있는 스팀 탱크와 hot kneader 장비에 재료를 넣고 끓여 소스를 만듭니다.
저희 소스 산업화센터는 테리야키 소스, 각종 육수류, 치킨 소스 등 같이 다양한 소스를 제조할 수 있는 시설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각종 소스를 생산해서 중소기업이라든지 막 시작하는 스타트 기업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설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완성된 소스는 냉각기를 거쳐 포장되는데요. 스틱이나 파우치, 미니팩 형태 등으로 포장할 수 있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물질 검출기와 레토르트 살균기 설비를 갖추고 있어 위생적으로 소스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소스 산업화센터에서는 식문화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형태의 소스 제품 개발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소비자가 좋아하는 점도, 당도, 염분 등을 분석할 수 있는 이화학 검사 장비들과 미생물 검사를 할 수 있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원료 소재 탐색과 배합비 개발 및 품질 개선을 위한 연구에도 매진하고 있습니다. 소스산업화센터는 국산 원료를 사용한 소재 개발 연구에도 주력하고 있는데요. 국내 발효 원료 기반의 소스 산업 지원을 통해 미래 동반 신성장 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스산업화센터에서는 산학연과 네트워크를 구축해 R&D 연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신제품의 개발과 상품화 지원을 통한 R&D 허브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소스 시험 생산 기반을 구축해 전문 인력을 지원하고 있으며 기업의 애로사항을 지원하는 친화적 환경을 조성해 중소기업의 제품 개발 시 기능은 물론 원료, 레시피, 시장 정보, 수출, 교육 및 컨설팅, 세미나 업무 등 효율 향상을 위한 지원과 정보를 제공하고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희 소스산업화센터는 막 시작하는 기업이라든지 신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기업들에게 장비, 시설, 각종 포장기를 제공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시장에 보다 쉽게 적응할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하고 제조 시스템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소스 산업의 미래가 있는 곳 국가식품클러스터 소스산업화센터는 소스 산업화의 다양한 지원으로 농식품 산업의 경쟁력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